안녕하세요, 건대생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의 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캠퍼스 주변 편의시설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기대되시죠? 그럼 저와 함께 출발! 짠! 여긴 바로 모실의 마을입니다. 여긴 과연 어떤 편의시설이 있을까요? 이게 뭐예요?
편의시설이 표시되어 있는 지도예요.
아, 지금 그러면 제가 현재 있는 위치가 여기니까 모실의 마을에는 세탁소가 있네요. 그러면 지도를 따라서 세탁소로 한번 찾아가 볼까요? 모실의 마을에 있는 유일한 세탁소 무궁화 빨래방에 도착했습니다.
무궁화 빨래방은 세탁소뿐만 아니라 노래방, 당구장이 함께 운영되고 있어 이용 시간이 길다고 합니다. 기본 빨래는 옷에 따라 가격이 달라진다고 하네요. 기본 빨래 이외의 운동화는 4,000원, 이불은 10,000원에서 12,000원이라고 합니다.
지도를 살펴보면 여기 신촌에도 세탁소가 하나 있는데요. 이번엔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출발! 짠! 이곳이 신촌 세탁소입니다. 자, 그럼 이제 들어가 볼까요?
신촌 세탁소는 오전 7시 반부터 오후 8시까지 운영된다고 합니다. 기본 빨래는 3kg에 4,000원이고 1kg이 초과될 때마다 1,000원씩 추가된다고 합니다. 빨래 외에도 수선이 가능하고 방학 동안은 무료로 이불 보관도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세탁소를 둘러봤습니다. 그럼 근처에 있는 마트를 한번 찾아가 볼까요?
어느 곳을 먼저 가볼까요? 아, 나들가게에 먼저 가보도록 하죠. 나들가게는 음료수, 계란 등과 같은 식료품뿐만 아니라 생활용품과 미술용품, 학용품 등 다양한 종류의 물품을 판매하고 있어요. 포인트가 적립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면 좋겠죠? 푸른마트도 나들가게와 마찬가지로 식료품, 학용품 등 다양한 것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다음은 어떤 편익시설을 알아볼까요? 여기 미용실이 있네요. 와, 저 우리 캠퍼스 주변에 미용실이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 기대되는데 한번 빨리 가볼까요? 고고! 여기는 우리 캠퍼스에서 가장 가까운 미용실인데요. 함께 들어가 볼까요?
몽드 헤어는 커트는 10,000원, 염색과 탈색은 30,000원, 매직은 40,000원이라고 합니다. 머리카락이 길면 추가 비용이 있어요. 그리고 커트는 현금으로 결제하면 1,000원이 할인된다고 하네요. 자주 애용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도를 보면 단월에도 미용실이 있는데요. 이번엔 여기로 한번 가볼까요? 고!
여기는 학교에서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학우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단월에 있는 미용실입니다.
단월 미용실인 스타일리시 SH는 커트는 13,500원, 파마와 염색은 40,000원이라고 해요. 이곳 역시 머리 기장에 따라 추가 비용이 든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이곳은 학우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면서 예약을 하지 않으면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야 된다고 하네요.
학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우리 캠퍼스 주변에도 약국이 있다는 사실. 그럼 약국을 찾아 떠나볼까요? 네, 여기는 우리 캠퍼스의 유일한 약국이죠. 바로 단월 약국인데요. 외관에서 느껴지시는 것처럼 정말 오랫동안 이 자리를 지켜온 것 같습니다.
단월 약국은 동네에 하나씩 있는 약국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약들을 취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엔 편의점에서도 약을 쉽게 구할 수 있게 됐지만 더 전문적인 약품이 필요할 땐 이곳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세탁소에서 약국까지 우리 캠퍼스 주위에 있는 편의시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건대생활 백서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